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야 울지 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님께 찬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높이에 글씨 바람결에 지워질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들 어머니의 숨이었어요.
고맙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와 함께하는 동행 콘서트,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아야 울지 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님께 찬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높이에 글씨 바람결에 지워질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들 어머니의 숨이었어요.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들 어머니의 통곡.
고맙습니다, 여러분. 잘들 계셨어요? 예, 이제는 뭐 완연한 가을인 것 같아요. 올해처럼 가을을 그리워해봤던 어떤 해가 있을까요? <laughs> 어, 정말 가을이 그리웠습니다. 드디어 어, 여름철에 여러분 건강도 많이 해치시고 천고마비 이 계절에 잡수는 것도 좀 신경 써서 잡수시고 건강에 많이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한국수자원공사 사실 동행이 콘서트가 다른 어때보다, 어느 때보다 사실 좀 뜻이 좀 깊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이렇게 동행에 어, 같은 동참을 해주셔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곡 이어지겠습니다. 갑니다. 동전 인생입니다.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건만 값어치 않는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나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금만 값어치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고맙습니다. 엠씨께서 사실 저를 이제 트로트계 비티에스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사실 비티에스도 비티에스 나름입니다. 예, 저는 원래 좀 정적인 노래를 하는 사람이라 이 안무하고는 사실 좀 안 맞아요. 예, 그래서 아무리 거울 보고 스텝을 밟아도 참 노래는 그런 대로 되는데 스텝이 이상하게 꼬여가지고, 예, 그래서 아무리 비티에스라도 요거는 저는 사실 좀 안 되니까 하여튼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연습을 더 부지런해서 예, two step 정도는 밟을 수 있도록 <laughs> 열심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노래는 우리 어머님들을 위한 노래는 사실 넘치고 넘칩니다. 왜? 고생들을 보릿고개 시절부터 이렇게 해오셨기 때문에. 근데 아버님들을 위한 노래는 별로 없어요. 이번에 제가 어, 그 노래를 발표했어요. 바로 우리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땀이 마른 결정체가 되면 바로 등 뒤에 하얀 소금꽃이 됩니다. 육체적인 노동의 현장에서 오늘도 불철주야 고생하시는 우리 아버님들의 노래 소금꽃입니다.
초승달 길벗삼아 짙은 새벽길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가시밭 땀방울 서러움의 꽃이 돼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새벽잠 눈 비비며 쌀이 문 열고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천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고독의 눈물이 서러움의 꽃이 돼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수는 꽃. 앵콜!
저는 여러분들이 앵콜 안 해도 제가 좀 앵콜을 합니다. 사실 얼굴로 봐서도 제가 좀 뻔뻔하게 생겼잖아요, 사실. 예, 요즘에 좀 뻔뻔하지 않으면 먹고 살기 힘들어요, 사실. 남의 눈치 보지 마시고 나쁜 짓만 빼고 다 하세요. 제 인생의 철학이 쪽팔림은 순간이고 행복은 길다. 저의 인생 철학입니다. 예. 아니 내 말이 다 맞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하여튼 제가 인생을 그렇게 산다는 이야기예요. 아셨죠? 예, 여러분 오늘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 큰 영광이고요. 정말 이제 가을에 어, 단풍이 계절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하신 거 가을에 다 보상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성이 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노래. 오늘도 노래방에서 단란주점에서 굳세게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바로 그 노래, 여러분의 히트곡 안동 여기서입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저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은 새벽부터 오는 눈이 오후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네, 아, 가슴에서 우러나는 멋진 무대 가수 진성님의 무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트로트계.